월이 또 왔어. 월이 땅깨. <laughs> 딱딱이 월이 저 앞으로 가. 풀어줄게. 금동아 쉬고 있어. <laughs> 보라야, 신바 빨리 풀어줘. 아, 빨리 풀어줘. 아, 월이도. 자, 다니 언니도 데리고 가자. 다니, 다니 춤바람 났어. 좀 가만히 좀 있어봐. 자, 이제 다니, 신바, 보라, 월이 나갔다 올게요. 어. 자, 아, 야, 아유, 아이고, 아이고, 씨. 다니야, 너 왜 벌써 왔어? 다리 왜 그래? 다리 왜 쩔뚝거려? 어? 또 쪘냐? 보라는 먹을 거 하나 던져줬더니 먹느라. 보라 맛있어? 어, 내 옆에 있으면 이렇게 맛있는 게 생기는 거야, 알지? 뺀질이 저거. 신바 또 가? 신바 또 가? 들어갈까? 어? 아우, 우람하다 우리 신바. 신바 한 번 더 갔다 와. 뛰어 뛰어. 또 또 쳐 물리지 말고 어디 가서 뛰어 얼른. 아이고, 넌 또 어디 뭐 하다 다쳤니? 응, 임마. 어? 뭐 발바닥에 뭐 박혔나? 가서 가서. 아유, 가만있어 봐봐. 아, 여기 까졌네. 여기 여기. 이그 이 새끼야. 응? 신발 따라다니지 말랬지 내가. 살 뺄 정도만 따라다니다 말어. 얘는 개가 아니여. 개가. 보라야. 신발 들어갈래? 들어가. 다 뛰었으면 들어가. 이 새끼는 꼭 들어가려다 저렇게 안 들어가더라고. 맞아, 조명 좀 켜자. 월이공주님, 딱딱이, 땅깨, 아주 별명도 많아. 월이, 신발 다 놀았어. 들어가자 그러면. 다 놀았어, 들어가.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, 들어가. 야, 들어가자고. 더 뛰어야 돼 쟤는. 어, 너도 같이 갔다 와. 쟤는 더 뛰어야 돼. 음. 어, 신발 그만. 그, 들어와, 들어가. 야, 신발, 신발, 신발 다 뛰었어? 다 안 뛰었어. 다 뛰었으면 들어가. 지가. 신발 다 뛰었어? 안 뛰어? 안 뛰었어?
보라 왜? 다들 지 먹는 거는 안 뺏길라고. 응? 아유, 이 욕심쟁이의 뺀질이에다가 지금 머리가 너무 좋아서 이 큰일이야 이거. 보라. 응. 나한테 오는 거 보니 오늘은 들어가겠구만. 참나. 아, 나 미치겠네 저거. <laughs> 우유 먹어야지. 우유 먹어야지. 야, 보라 아주 그냥 토실토실한 게 반질반질하다. 반질반질해. 얼마나 잘 먹었는지. 월이, 월이야, 넌, 너는 좀 사료를 먹어야 돼. 어? 자, 우유 먹자. 먹어. 아유, 저 녀석들 참 시끄럽다. 자, 먹, 먹고 놀아. 나 운동하고 있을 테니까. 뭐해, 뭐해? 뭐 있어, 뭐 있어? 월이 뭐 있니? 뭐 있어, 월이야? 또 쥐를 봤나 본데? 뭐가 있어, 이것들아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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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쥐네, 쥐, 쥐, 쥐인가 보다. 아이, 참. 월이도 사냥성이 꽤 있어, 소동물에 대해서는. 큰 거한테는 겁먹을 것 같은데, 보라도 그렇고. 자꾸 연습을 해야지. 어, 근데 연습하지 마. 피하는 게 상책이다. 보라 뭐 있었어? 이 신바놈 이거 마을 내려갔네. 다 놀고 왔어? 음, 이야, 너 어쩐 일이냐? 이렇게 직접 와서 이렇게, 어? 다 내 손을 핥고, 응? 야, 그때 좀 덫에 좀 걸려주지. 아우, 너는 정말 참 눈치라고는 개코도 없어요. 어? 덫에 걸려줬으면 얼마나 참, 어? 나도 살고 니도 살고. 참, 아유, 인정머리하고는. 그지, 월이야? 월이야. 월이 언니 찾아가 얼른. 언니 저 앞에 갔어. 어, 언니 어디 갔지? <laughs> 언니 어디 갔지? 얘는 언니 없으면 죽어, 얘는. 땅 깨! 아이고 참말로. 언니, 언니, 언니 오나? 언니 찾아서 한 마리. 난 신바, 신바 이 자식 어디로 갔어? 아이고 빠르다 우리 보라. 어?
니 오빠 어디 갔니 근데? 아이고 이 자식 이거, 어? 마을로 내려가더니 어, 어쩐 일이야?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앵겨? 어? 희한하네. 뭐야? 왔다, 신바야, 신바야. 아하, 이 자식아 그냥 들어가지. 에휴, 다니 먹었어. 에휴, 다니 발 괜찮아? 찢어져갖고 쩔뚝거리는구만. 신바방 갔네 또. 아, 이 자식 저거 참. 누구니? 보라. 어. 보라싸. <laughs> 얘 오늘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앵기지? 보라야. 보라 오늘 왜 이렇게 앵겨? 참 불안하단 말이지 요거. 아, 진짜 참 개같이 생겼죠. 그 체형도 그렇고. 보라야, 보라. 다니 떨 쩔뚝이지 말고 더 들어가자. 다니 다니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. 신바, 오케이, 들어가 들어가. 그렇지. 아이고 착해라. 왜 왜 왜 고기 냄새 나지? 족발 삶는 거야. 이따 줄게. 자, 이제 번개. 알았다 알았다, 번개 알았다. 야, 이 게장을 난장판 해놨네. 가 가 가 가 가 가. 번개. 야, 난 니 니 방 청소하다가 이 새끼야, 어? 하나도 촬영을 못했네. 영상 그 분량 없는 거 이해해. 자, 들어가자 이제. 엄청 놀았잖아 너. 야, 지 방에다 그렇게 똥을 싸놓니 너는. 들어가. 천둥아. 아이, 이 새끼 또 도토리 있는 데로 왔네. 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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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라. 아이 보라. 너 오늘도 안 들어오면 어떡하려고 그래. 자, 보라 이리 와. 아우, 뺀질이 저거. 아우, 저 뺀질이. 워리 어디가? 워리 일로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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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라지가 오늘도 안 들어오겠다 저거. 천둥이 들어, 왜 또 들었다 나가 저놈. 보라 들어가자. 아휴, 오늘 들어가기 틀렸다 오늘 또. 보라 들어가자. 또 덫을 놔야 되나? 워리, 워리 이거 먹어. 어, 자, 맛있지? 보라 일로 와 먹어. 어, 천둥이 왔어. 천둥이 왔어. 천둥이 왔어. 잠깐만 잠깐만. 소, 소세지 하나 줄게. 야, 저 보라 잡기 또 힘들다 오늘.
아우, 다시는 풀어주지 말든지 줄산책으로 바꾸든지 한 번 더 해봐서 안 되면 바꿔버려야 되겠어. 이 스트레스 때문에 이게 무슨 안 되겠어요. 너 내가 거기서 오지 말랬지? 어? 이리 와. 들어가 이제. 이리 와. 들어가. 들어가. 이 방으로 들어가. 와, 이 자식 오늘 엄청 멀리 갔다 왔네. 응? 왜 나와? 들어가.